2023년 4월 한국 바둑 랭킹이 발표됐습니다. 한게임 뉴스를 통해서 같이 보시겠습니다. 랭킹 3월 12전승 신진서 40개월 연속 1위. 신진서 구단이 2등하고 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1위가 되는 거는 확실한데 점수가 또 너무 높다 보니까 한 판만 져도 점수가 팍팍 깎여요. 그런데 3월 달에 한 번도 안 졌습니다. 12전승을 하면서 점수를 더 끌어올렸는데요. 40개월 연속 1위입니다. 그런데 이제 40개월이라는 거는 3년하고 4개월이잖아요. 그러니까 2020년 1월부터 쭉 1위라고 하는 건데 2019년하고 2018년에도 1위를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총 1위 횟수는 더 많습니다. 딱 40번이라는 뜻은 아니에요. 한 달간 전승을 쓸어 담은 신진서 구단이 압도적 1위를 이어갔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12전 전승으로 32점을 올렸는데 다른 사람이 32점 올린 거하고 신진서 구단 같은 그 점수가 굉장히 높은 사람이 32점 오른 거는 이건 좀 차원이 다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대 최고 점수인 10,411점에는 아직 미치지 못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얼마 안 남았죠. 23점 차인데 만약에 4월에도 계속해서 한 번도 안 지고 다 이긴다. 그러면은 5월 랭킹 발표할 때는 역대 최고 점수도 깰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연속 1위 기간은 40개월, 통산은 48개월입니다. 2019년에 6번, 2018년에 2번 1위를 했었습니다. 자, 신진서 구단하고 이렇게 쭉 질주하고 있는 동안에 박정환하고 변상일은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는데 요 기간 동안에는 변상일 구단이 2등으로 올라왔었습니다만 박정환 구단이 다시 3월에 역전한 뒤로는 다시 점수 차이를 벌리고 있습니다. 10위권에서는 5위까지 변동이 없고 김명운 구단이 8승 3패로 6등까지 올랐는데 지금 활동을 안 하고 있는 이동훈 구단을 제치고 6등이 된 거고 이동훈 구단이 7등으로 밀려난 거죠. 이게 활동을 하는 기사들끼리는 어쩔 수 없이 조정을 한다 해도 약간의 인플레이션이 있어서 활동을 안 하는 기사는 조금씩 조금씩 내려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정 구단은 13위까지 2월대로 올라가면서 10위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었었는데 그 다음에 조금 컨디션이 좀 안 좋죠. 계속 내려가서 이번에는 랭킹 22위까지 내려갔습니다. 빨리 좀 컨디션 되찾아야 될 거로 생각되는데요. 1월 달에 8승 2패, 2월에는 1승 4패, 3월에는 5승 9패 그러면서 이제 점수가 많이 깎인 거예요. 또 컨디션 회복해서 몇 번 이기면 다시 올라올 수 있습니다.
또 아시안게임 남자 대표 개인전 선발전 대진표가 나왔는데 여기 변상일, 이지연 3위하고 16위하고 하고 4위하고 6위하고 하고 박정환 구단 2위하고 해서 결승 3번기를 한다. 이런 거지. 이제 남자 단체전 대표 중에서만 하기 때문에 여기 숭숭 빠진 선수들은 출전을 못하는 겁니다. 남자 단체전 대표로 출전되는 선수들, 여기에 신진서 구단까지 해서 6명인데 개인전에는 2명이 출전하기 때문에 랭킹 1위인 신진서 구단은 자동 출전이 되는 거고요. 나머지 5명 중에서 가장 랭킹 높은 박정환 구단이 2위에 올라가 있고, 여기로 올라와 있고, 나머지 4명의 선수가 선발전을 거쳐서 최종 1명에, 그래서 2명이 개인전에 이제 출전하게 되는 겁니다. 여자 랭킹은 최정 구단이 113개월 연속 1위, 그러니까 7개월만 더 1위를 하면 되는데 5, 6, 7, 8, 9, 10, 11월, 올해 11월에 그 1위를 최정 구단, 그때까지 계속 1위를 하면은 120개월, 즉 연속 10년 여자 랭킹 1위가 되는데, 여기 점수 차이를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이변이 없어요. 무조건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지금 봅니다. 김채영 7단, 김은지 5단 다 이렇게 점수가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1대5 점수 차이가 너무 벌어져 갖고 추격이 사실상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4월 랭킹 보시면 신진서, 박정환, 변상일, 신민준, 강동윤 변화 없고요. 김명훈 하나 올라갔고 활동 안 하고 있는 휴직 상태인 이동훈 구단이 하나 내려왔습니다. 이동훈 구단은 조금만 더 활동을 안 하면 아마 랭킹에서 배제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원성진, 김지석, 박건호, 안성준 조금 다시 내려왔고 홍성지 조금 올라왔습니다. 홍성지 선수가 이제 맥심커피배 이런 데 성적이 좋았죠. 그리고 박하민, 설현준, 한승주, 이지연 이런 순서로 돼 있고, 최정 구단이 여기 22위까지 내려왔는데 88점이나 내려갔습니다. 근데 위에 선수들하고 뭐 점수가 아주 많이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활약에 따라서 앞으로의 활약에 따라 다시 올라갈 여지는 충분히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전체 랭킹 말고 여자 랭킹을, 전체 랭킹 이렇게 많습니다. 여기 342명까지 전체 랭킹 있고요. 여자 랭킹은 최정, 김채영, 김은지, 오유진, 조혜연, 그리고 조승아 선수가 다시 많이 올라와서 6위까지 회복이 좀 됐습니다. 3월 달에 좀 성적이 괜찮았죠. 6승 1패입니다. 조혜연 선수도 괜찮아서 뺏기지는 않았어요. 아직 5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유진 선수도 3월에 6전 6승을 하면서 68점을 끌어올려갖고 4위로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등하고 2등이 점수가 다 떨어졌기 때문에 오유진 선수도 다시 2등 경쟁에 합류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뒤를 이제 조승아, 조혜연 선수도 쫓고 있습니다.
김민서 선수가 조금 내려간 게 아쉬워요. 왜냐하면 신예 기사들이 조금 더 분발을 해줘야 되는데 김 선수, 허선 선수 69점, 53점 점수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상금 랭킹을 보시면 박정환 구단이 아직 1위, 신진서 구단이 2등, 그 다음에 강동현 구단, 변상일 구단, 그 다음에 신민준 구단. 1등에서 5등까지 선수들의 공통점은 농심배 대표 선수였고 또 동시에 중국 갑조리그를 뛰는 선수들입니다. 반면에 이제 최정 구단은 이제 올해 그 센코컵 우승을 하면서 1학 6등으로 뛰어올랐죠. 그리고 이제 그 뒤로 김명훈, 김지석, 박건우, 한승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최정 구단이 앞으로 이제 또 올해 좋은 성적을 낼 거로 보이기 때문에 중국 갑조리그 올해 어떤 계약 여부에 따라서 최정 구단의 순위가 여기 상금 랭킹에서도 또 올라갈 여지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Go Ratings를 한번 같이 보실게요. Go Ratings는 4월 4일까지 반영이 되어 있는데 신진서 선수 여전히 압도적인 점수로 3853점, 정말 어마어마한 점수입니다. 왜냐하면 3700점만 넘어도 굉장하다 그러는데 3800점 넘었을 때 대단하는데 어느새 53점까지 끌어올렸어요. 그래서 신진서 구단하고 2등 그룹, 2등 그룹이라는 게 여기 박정환 커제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 밑에 리시아나우도 이제 좀 많이 떨어져서 계속 지면서 30점 이상 그 3등하고 벌어졌거든요. 미위팅, 뭐 딩하오, 구짜오, 변상일. 여기 3600점대는 좀 다 잘하는 기사들에서 14위까지 있습니다만 2등 그룹이 2명 3680점대 박정환 커제가 아주 그냥 박빙으로 다투고 있고요. 근데 여기하고 신진서 구단하고 점수 차이가 거의 한 180점 정도 나는데 170점? 170점. 170점 정도 점수 차이가 나는데 170점이면요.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집 차이를 굳이 계산한다 그러면 거의 4집 정도의 실력 차이입니다. 4집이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시죠? 중국 룰이 한 집 갖고 맨날 그 우리나라 더하면 한 집밖에 더 차이 나잖아요. 중국 룰이. 그럼에도 그렇게 승률이 100번이 더 좋은데 4집 차이란 얘기는 실력적으로 이미 신진서 구단과 다른 기사들은 조금 벌어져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그걸 누가 쫓아올까요? 중국에서는 그동안 한때 이제 왕싱하오 선수가 계속해서 좋은 성적을 내면서 쫓아온다 그랬는데 11위, 한때 10위까지 올라왔었는데 조금 다시 떨어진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왕싱하오가 완전히 주저앉은 건 아닌데 지금 더 치고 올라오지 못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계속해서 왕싱하오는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최정 구단 어디쯤 있나 한번 볼까요? 여자 구사 중에서 85위까지 역시 좀 떨어졌죠. 한때 50 몇 위까지 올라왔었는데 85위까지 떨어졌습니다. 근데 뭐 여자 2위하고는 격차가 큽니다. 3397점으로 여자 1등인데 여자 2위인 위지잉은 많이 올라왔네요. 여전히 60점, 그래도 거의 70점 가까운 점수 차이가 있거든요.
좀 큰 거예요. 70점이 쉬운 게 아닙니다. 근데 아까 신진서 5단이 워낙 2등하고 170점 차이가 나니까 너무 많이 차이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70점도 큰 거예요. 위징에서 70점이 더 내려가서 3670점, 60점 그 정도로 보면 3260점으로 보면은 여기 3등도 그거보다 점수가 높고요. 3260점 여기거든요. 여기 정도 돼야 위징하고 점수 차이, 그 최정 구단하고 점수 차이만큼 나는데 그게 우에노 아사미. 그 다음에 이제 후지사월이나 김은지, 김채영, 오유진이 나란히 여기 있습니다. 김채영, 김은지, 오유진, 김은지가 여기에서는 같은 3230점에서 소수점 차이로 한 끗발 더 높은데 좀 분발해서 좀 더 끌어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달까지는 뭐 사실 세계대회도 좀 적고 그래서 랭킹 변화나 이런 게 별로 없는데요. 뉴스가 될 만한 거는 이제 곧 발표될 중국 랭킹 재밌을 것 같고요. 4월 달에 또 대회 있고 그러면 5월 달에는 4월 달에는 여러 가지 예선전이 있거든요. 세계대회 예선전. 그런 거 하면은 5월 달에는 또 순위 변동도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계속해서 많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